안녕하십니까. 참건강문화방송 참문티비의 최종열입니다. 오늘도 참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이 펼쳐지기를 기원하면서 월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아, 영혼을 살리는 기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누가 뭐라 하더라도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영혼을 살리는 기도, 인간의 본질이 뭘까? 인간 그러면 사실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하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요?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인간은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 사람다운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사람은 사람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짐승같이 살아가는 짐승 수준으로 쫙 전락되어 있습니다. 이 역시 세상이 어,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그리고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세상 언어, 인간 언어죠. 사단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 그리고 세상 문화, <clears throat> 사탄의 문화, 하나님의 문화, 열두 가지를 자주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십삼만 명 팬덤 여러분들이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이 살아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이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람인데 남이 아니라 제가 그랬다니까요. 하나님의 형상이 없을 때의 저의 모습은 돌 보고 절하고 나무 보고 절하고 물 떠놓고 빌고, 심지어 <clears throat> 시향제를 지낸다고 그래서 제가 지방 쓰고 축문 쓰고 이걸 중학교 이 학년 때 제가 배우기 시작을 했어요. 왜? 제사상 차리려고.
제사상이라는 유래라든가 제사가 뭔지 알고 제사를 지내는가요? 그것도 모르고 남이 제사 지내니까 나도 지내요. 이런 식으로 세상 풍속 떨어서 하다 보니까 참 아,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제가 알기는 제사의 유래가 중국에서 서희라고 하는 사람이 유배를 갔어요. 유배를 가서 있다가 참 아침에 하인들에 의해 갖고 소식을 듣게 돼요. 밥상을 딱 받아놓은 상태에서 밥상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하인들이 들어오다가 비보를 전해준다 그래요. 누가 고향 땅에 계신 참 어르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서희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내가 이 순간에 부모님을 향하여 가장 효를 할 수 있는 것은 뭘까? 이런 생각이 들어 그때 자기가 받았던 밥상을 고향 땅 돌려놓고 거기다가 삼배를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이 불효자를 용서하시옵소서. 정말 제가 받던 밥상은 이거라도 드시고 가시옵소서. 이렇게. 그래서 삼배절을 한 것이 그것이 조상 제사 지내는 유래의 첫 번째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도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걸 놓고 보면은 다르죠. 뭐냐, 죽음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이 죽음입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다가 세상 나오는 것도 어머니 뱃속 같은 세상이 아니에요. 세상 나와보니까 태생, 일생, 영생으로 이어지는 것이 인생인데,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 가지지 않은 자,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수준이 짐승하고 비슷한 수준에 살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좀, 좀 깨달아야 될 게 있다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다 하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갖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빨리 가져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은 다른 게 없어요. 영이시, 하나님이 영이시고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영이신, 영이 또 하도 천신 만신이 있으니까 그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기 위해서 정말 아들을 보냈는데 그가 예수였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로 마귀의 일을 멸하고 죄로 인한 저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고, 하나님이라는 증거로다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 그리스도의 직분을 담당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예수가 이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하신 일이 바로 사단 마귀의 일을 결박하고 마귀 권세를 깨뜨리고 죄로 인한 저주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만난 길을 활짝 열으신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첫째가 예수가 그리스도란 걸 믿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마음에 모실 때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제도 저녁에 광주에 내려갔다가 정말 어 제가 메시지하고 난 이후에 참 어떤 분이 저에게 기도를 해달라고 오셨어요. 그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 저는요 먹으면 이렇게 자꾸 얹혀갖고 못 살겠다고, 목에 걸리고 배에 걸리고, 목에 안 걸리면 배에 걸려갖고 먹어도 자꾸 얹혀서 괴로워서 못 살겠다고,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제가 무슨 능력이 있나요? 그래서 그분에게도 간단하게 어, 예수가 이름이고, 예수는 이름, 아들을 낳으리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정말 구원자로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예수였던 것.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자기 <clears throat> 그들의 죄에서 구원자의 이름, 구원하실 자라고 말씀하셨죠. 그게 구원자로 오셨던 예수, 마귀의 일을 멸하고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는 말씀을 드리고 간단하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기도 하자. 그럴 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영접기도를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래, 내가 기도해서 나는 건 가짜다. 그게 뭐냐? 내가 기도해서 낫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이건 낫는 것이다. 그래서 그분에게 제가 목에 걸린다고 그러니까 목에 본인의 손을 얹고 한 손은 배에다 대고 그리고 기도했어요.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그리스도, 성령으로 역사하신 그리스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니, 저는 목에 손을 얹었고 배에 손을 얹었습니다. 정말 모든 소화불량을 일으켰던 정말 세포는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또 정말 그동안 자꾸 그 생각을 잡고 마음을 먹고 트라우마로다가 트라우마로다가 역사했던 이 병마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바로 그분이 어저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받는 저녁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래요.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지금 말씀을 듣을 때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말씀을 들을 때 기쁨이 올 때, 이때 내 영혼에 생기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의 육신으로 역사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또 말씀이 깨달아질 때마다 영혼에 소성되고 정신이 정말 고침을 받고 육체가 나음을 입으면 정말 영혼의 힘을 얻으니까 정신이 힘을 얻고, 정신이 힘을 얻으니까 육체가 신경이 살아나고, 신경이 살아나니까 몸을 움직일 때 자유롭게 이렇게 풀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사실상 정말 간질병이라고 하는 게 뇌와 뇌신경이 잡혀서 순간 발작이 일으키는 게 간질병이에요. 누가 그걸 잡고 간질을 일으키는가요? 바로 이게 병마가 그렇게 움직이는데 병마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중풍병은 뭡니까? 한 단계 더 강한 겁니다. 영혼과 생각과 신경세포가, 뇌와 뇌신경세포 한쪽에 신경이 딱 굳어버렸다. 그게 중풍병입니다. 그래서 질병도 치유하는 순서가 영혼이 구원받는 게 근원적인 치유가 시작되는 거예요. 영혼이 구원받아서 정신이 힘을 얻을 적에 신경이 살아납니다. 신경이 살아나야지 온몸을 통제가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잡히고 묶인 영혼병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 구원자로 오셨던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기도할 때마다 회복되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우리의 몸에 생기가 들어가고, 그러고 나버리면 이제 그 다음서부터 올 게 뭐겠어요? 환경에 속지 마세요. 환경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절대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능력도 없고 바꿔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뭐, 언제 이 환경이 바뀌느냐? 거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환경은 자동으로 바뀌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고 에덴의 축복이다 그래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아담이 혼자 독주한 게 좋지가 않아서 하나님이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든다고 살폈습니다. 최초의 아담과 하와가 두 사람이 가정으로 탄생하는 거, 이거 첫 기관이 세워지고 시스템이 세워진 거예요. 두 사람이 한 몸이 돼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최초의 가정. 정말 그것이 원가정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첫째, 정말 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둘째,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 없을 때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인생을 도둑질 맞았던 인생을 찾고, 그리고 원가정을 회복시키는 이 세 가지가 모든 사람이 첫 번째 해야 될 과제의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십삼만 명의 영혼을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으로, 사회적으로 강건하게 세워가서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로 인도해 가기 위하여 참건강문화방송이 방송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또 이십삼만 명의 팬덤들 앞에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자신들이 정말 주 예수여, 내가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으로 나를 강건케 세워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를 영적 육체로도 강건케 세워주신 그 증거를 가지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 앞에 빛으로 행복한 정말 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그래서 원래 인간에 주어졌던 축복, 그것을 처음으로 지구상에 드러내 보였던 것이 정말 데이터를 모으고 출첵하고 이러면서 자산 모으고 모아서 찾고 그거 가지고 타러 다니면서 저 뭐 밥, 밥도 사 먹고 쇼핑하고 이렇게 살았던 것. 이것이 바로 원래 인간에 주어졌던 축복을 최초로다가 세상에 드러내 보여준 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선교적 기업 휴스템 코리아, 거기에 부름받았던 팬덤들, 팬덤들이 그와 같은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축복으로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정말 육축과 어, 여기, 여기 뭐예요? 땅을 정복하는 그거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농산물, 수산물, 농수축산물을 가지고 우리의 먹거리를 풍족하게 함으로써 만난 사람들에게 매일매일 나왔던 그 데이터 값을 가지고 베풀면서 행복했던 그 직업, 그거를 빼앗겼던 것이 오늘 모습 아닙니까? 이제는 그것이 다 언약을 붙들고 회복해서 실제 다시 그 어, 행복했던 직업을 찾았을 때는 더 가치 있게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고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으로 강건하게 세움을 입고 또 만난 사람들마다 영적 육체를 강건하게 세워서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의 선교자로 다 살아가시는 행복한 정말 어, 행복의 전도사들이, 건강의 전도사들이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